한번 꺾고 돌아서면서 원기종 가운데 패스 연결. 자, 김승섭 왼발! 와, 골!
아! <laughs> 이야, 결국은 이야, 결국은 때렸는데요.
선제골 대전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김승섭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전에서 나왔던 그 슈팅 자체는 볼이 본인 쪽 왼발 또는 오른발로 차기가 조금 애매한 각도에 지금 계속 걸렸었는데 지금은 중앙에서 걸렸거든요.
네.
아, 야, 이거 정말 강력한 슈팅이네요.
예.
와우. 지금 뭐 최철원 골키퍼라도 뭐 어쩔 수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와, 몇 번의 시도 끝에 정말 강력했던 왼발 완벽한 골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승섭입니다. 자, 그 정면에서 여기서
정말 뭐 와우, 정말 뭐 빨래줄처럼 이 저 왼발이요 정확하게 얹혔는데요.
네. 예.
뭐 저 공간은 최철원 골키퍼라 하더라도 뭐 손을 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와우.
자, 이번 시즌 김승섭의 삼 호 골.
그렇습니다.
오늘도 안방 불패 면모 선제골로서 분위기를 잡고 있는 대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김, 어, 김승섭 선수가 지금 계속 슈팅을 시도했는데 이게 이제 네 번째 만에 오늘 성공을 했네요. 예.
예.
왼쪽에 다시 이와세 쪽으로 연결 시도했습니다.
잘 나왔어요.
김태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두아르테가 지척에 있는데 다시 이상민 쪽으로 연결. 이와세, 두아르테, 이상민. 자, 플라나까지 많이 내려와서 수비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네, 자 두아르테, 자 여기서 슛!
아, 자, 기회죠!
골대만 골!
골대! 아, 들어갔어요! 김보섭!
네, 김보섭의 선취골. 자, 까뉴투와 지금 두아르테가 아주 격하게 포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두아르테 선수가 잘했어요.
네.
두아르테 선수가 완전하게 수비를 벗겨내고서 슈팅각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이제 김보섭 선수도 슛을 할 수 있었고, 첫 번째는 김다솔 골키퍼가 잘 막았지만, 예.
자, 까뉴투의 패스 연결. 지금 두아르테가 여기서 네,
여기서의 수비가 좀 아쉬운 게 너무 몰려버렸어요.
그렇죠.
예.
아, 장순혁을 지금 완벽하게 벗겨내고 슈팅.
그쵸. 장순혁 선수가 예, 너무 좀 쉽게 좀 두아르테 선수한테 어, 열려버렸습니다.
음.
그러면서 저 슈팅각이 나왔고, 이거는 김다솔 골키퍼가 어찌저찌 막았지만 뭐 달려드는 김보섭 선수의 슛까지 막아낼 수는 없었죠.
아, 지금 까뉴투와 두아르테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엄청나게 좀 격정적으로 얘기를 나눴고요.
네.
김보섭의 시즌 이 호 골입니다.
그 이런 득점 장면이 사실 지난 경기에도 충남아산과의 경기에서도 초반에 이제 기회를 맞으면서 골대 맞고 나온 장면이 있었어요.
네, 이석현, 플라나, 자, 툭 쳐놓고 다시 플라나, 전승민, 자, 왼쪽에 임찬울에게, 임찬울, 다시 가운데 전승민의 왼발 슛!
잘 봤어요. 자, 들어갔어요!
골!
전승민! 전승민의 골이 나왔습니다. 일 대 일 경기 원점.
네, 이 전남으로서는 참 다행인 득점입니다.
네.
전반전에 흐름이나 주도권을 좀 갖고 있는 시간들이 짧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득점을 못하면서 아, 이 경기 전반전은 그냥 이렇게 그냥 어렵게 끝내야 되나 싶은 상황이었었는데 아, 이거 결국 전승민 선수가 하나 만들어내네요.
그렇습니다. 전승민 선수가 전남 드래곤스 와서 지금 첫 골입니다.
네.
자, 일 대 일 답답하던 전남이었는데 전승민 선수가 이걸 해결하는군요.
아, 잘 때렸네요, 진짜.
그렇죠. 네, 왼발이 지금 시원했습니다.
네. 힘을 그렇게 많이 들이지 않는데 워낙 임팩트가 정확했고 구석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이승빈 골키퍼도 막아낼, 막을, 막을 수가 없었던 아주 멋진 골이었습니다.
네.
아, 세레모니도 독특하네요.
네, 어, 이 전승민 선수의 K리그 데뷔골이네요. 네. 유헤이가 어느새 저 앞에 있었군요.
자,
두아르테입니다. 자, 두아르테 가운데로 연결했습니다.
잘 줬고요. 네.
다시 두아르테. 아, 이거 슛 벗어났어요.
자, 자, 그리고 아, 프리킥이에요, 프리킥.
아, 찍었네요.
예.
네, 지금 뭐 라인 근처에서 두아르테가 넘어졌는데 두아르테의 반칙, 두아르테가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네. 네.
한호강 선수의 반칙이네요. 보시죠. 오, 이게 그러니까요.
어, 근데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라인이 네, 반칙 지점이 지금 라인 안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카메라로 봤을 때는 안쪽처럼 보였거든요.
지금 프리킥이 선언됐는데, 예. 네. 페널티킥으로 정정됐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이거는 아마 브이에이아르 쪽에서 얘기를 했겠죠. 이거는 페널티킥이 맞다.
네네.
안쪽이기 때문에.
자, 한호강 선수가 지금 박스 안에서 반칙을 하면서 페널티킥을 얻고 있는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네. 전남이 실점 위기인 상황을 보면 지금 다 두아르테 선수 쪽에서 나오는 거였고, 그 다음에 두 번 다 수비수들이 어, 너무 좀 큰 실수를 해버려요.
네.
이 두아르테 선수한테 슛을 허용했던 첫 번째 전반전에 실점하는 상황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저 선수가 저렇게 가는 걸 저렇게 다리를 걸 건 아닌데 너무 좀 실수가 좀 커 보이는데, 자, 어쨌든 까뉴투 선수가 다시 한번 앞서 나갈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까뉴투 올 시즌 한 골이 있는 까뉴투. 골키퍼는 김다솔입니다. 까뉴투 왼발 슛!
어, 들어갔어요.
방향을 잡았던 김다솔, 하지만 구석을 파고들었습니다.
네. 까,
이 대 일 다시 앞서 나가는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까뉴투 선수가 워낙 잘 찼기 때문에 어, 구석으로 참 쏠려 들어가는 골을 만들었고, 아, 이거는 또 후반에 초반의 흐름은 전남 쪽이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예상을 깨고서 다시 또 안산이 먼저 앞서 나가는 골을 또 만들었습니다.
네. 자, 까뉴투의 왼발 슛이 워낙 빠르게 오른쪽 구석을 파고들었습니다. 김다솔 골키퍼가 지금 방향을 완전히 읽었어요.
네, 방향은 잘 잡았는데 까뉴투 선수가 워낙 잘 찼어요.
네.
이거는.
그렇습니다.
올 시즌에 안산이 사실 이제 한 골차 패배들이 이제 굉장히 많았는데, 어, 그 두아르테, 자, 오른쪽으로 연결, 까뇨투에게 정확하게 연결했습니다.
자, 잘 봤고요.
까뇨투, 오, 낮게 슛!
기회죠. 들어갔어요. 강수일.
강수일! 자, 삼 대 일로 앞서가는 안산 그리너스.
네, 이거는 반대편으로 열렸을 때 이미 너무 크게 열렸어요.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공이 가운데로 다시 들어가기만 하면 그냥 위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자, 까뉴투가 지금 깔아줬고 강수일이 그대로 밀고 들어갔습니다.
네, 너무 잘 줬죠. 네.
강수일의 시즌 첫 골.
아, 이거 오늘 전남이 수비가 완전 무너지는데요.
그러네요.
네.
네, 측면이 완전히 열렸고요. 지금 박스 안에서 파고들던 강수일 선수가 발을 내밀면서 시즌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오늘 시즌 첫 승 가능성이 높아져가고 있는 안산입니다.
네.
자, 임찬울의 패스 연결. 이중민. 자, 이중민이, 어, 자, 이중민이, 이중민.
자, 돌파됐어요.
가운데로 슛!
자, 플라나 들어갔어요!
골!
자, 일단
플라나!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군요.
아, 시간이 좀 미묘한데
네, 칠 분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동점의 희망을 가져갈 수 있는 전남입니다.
아, 플라나의 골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중민 선수가 측면에서 돌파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렇죠. 그게 컸어요.
아, 잘 내줬죠. cutback, 그리고 플라나의 슈팅.
네. 플라나도 아주 뭐 자신감 있게 가운데지만 뭐 골키퍼가 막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아주 강력하게 슛을 때린 게 주효했습니다.
네, 자, 플라나의 시즌 오 호 골. 이중민 선수는 지난 라운드이어서 오늘 경기에서 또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네요.
네.
아, 경남이 공격이었습니다.
네.
하지만은 그 이전에 아, 순간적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빠져나가면서 볼 받아줬을 때 기회를 만들어냈던 경남의 미드필더 플레이가 어, 조금 더 그런 부분이 자주 나와야 되는 경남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 패스 하나가 안영규, 김재봉, 김현훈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그 패스 이전까지는 자, 뭐
네. 자, 어느 쪽 줄까요? 직접 때립니다.
와, 박한빈!
들어갔어요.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박한빈.
이야, 이런 정말 멋진 슈팅을 이 무더운 날씨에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허를 찌르는 중거리 슈팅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이 더운 날씨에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정말 빨리 줄같이 쭉 뻗어나가면서 아, 고동민 골키퍼 손을 뻗어봤습니다만은 미칠 수 없는 정말 원더골이, 아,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동료 어느 쪽으로 줄까 한번 좌우를 살펴보다가 직접 결정을 했어요.
<laughs> 네, 박하민 선수의 저 슈팅 자세 보세요. 아, 정확하게 아, 동작을 취하면서 어, 제대로 슈팅이 어, 말 그대로 우리 편으로 이제 얹혔다고 하죠.
네. 네.
인스텝에 제대로 얹히면서 어, 본인의 올 시즌 첫 번째 골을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 이십팔 분에 균형이 깨집니다.
자, 음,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 상당히 그 육중한 몸에서 어, 뿜어대는 그 강력한 힘으로 제대로 볼을 맞췄기 때문에 와, 정말 원더골 멋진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네. 네.
광주. 자, 물론 지금 광주도 보면은 상당히 미드필드 진영에서 상대 공격을 빠르게 허용하지 않고 있다는 점. 어, 어, 공수의 전환이 특히 이제 미들 지역에서 빠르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막 굳이 광주도 얘기한다면 전방에서의 어떤 음, 공 슈팅 기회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죠.
네. 네.
아, 그만, 어, 어떻게 보면은 아무래도 어, 경남의 공격력이 워낙 어, 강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조금은 어떻게 보면 엉덩이를 조금 빼면서 지금 공격적으로 나가는 경향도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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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남 좀 정교해질 필요가 있겠어요.
네.
자, 크로스 올라가기 직전 한번 feinting 올라갔습니다. 높습니다. 헤더 흘러나온 볼 슛! 슛!
티아고!
들어갔어요. 밀려 들어갔습니다.
네, 골이에요, 티아고.
밀어넣기 밀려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티아고 선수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을 하게 되겠고요.
네.
자, 지금은 크로스 이후에 떨어지는 세컨 볼에 대해서 티아고 선수의 집중력이 높게 나타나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 자, 반대쪽 측면 크로스가 골키퍼 앞쪽 거기서부터 엉켜있는 상황에서 티아고 선수가 마무리를 하는 장면 다시 보시죠.
자, 이 볼이 이제 이민기 선수의 못 맞고 떨어지는 볼이 자, 그대로 티아고 선수의 앞에
네. 왼발에 걸렸어요.
떨어지면서 아, 정말 티아고 선수에게 골을 넣으라고 갖다주는 그런 볼이 되는 골이 됐습니다.
네. 티아고 여덟 번째 득점입니다. 열 경기에 팔 득점, 스물일곱 개의 슈팅을 날려서 여덟 개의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하네요.
아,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고 있고요.
네.
아, 지난 안산과의 경기에서 티아고의 두 골이 있었고, 어, 그리고 부천과의 경기에서 티아고의 두 골이 있었습니다. 오늘, 어, 전반전에 또 한 골을 넣었기 때문에 경남으로서 티아고 선수의 추가 득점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멀티골을 잘 넣는 티아고 선수가 오늘도 역시 경남의 해결사로서의 역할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칭찬하는 대목이었는데. <laughs> 네.
사실 지금 뭐 엄지성 선수의 롱스로잉, 어, 허율 선수가 저런 부분은 좀 경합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허율 선수의 신장을 이용한 그런 롱스로잉이었기 때문에.
네. 네. 자, 왼쪽 이것도 정확도가 부족했고요.
자, 코너킥.
맞고 나갔네요. 코너킥. 네.
코너킥 낮게 갑니다. 헤더! 슛!
일리안!
들어갔습니다! 윌리안!
야! 일리안 선수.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네. 자, 지금은 코너킥이 적절하게 뒤쪽으로 잘 흘러줬고요.
네.
자, 일리안 선수가 자신의 올 시즌 두 번째 골을 어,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역전골을 터뜨리는 윌리안 선수입니다. 다시 보시죠.
자, 다시 한번. 네. 우리 어, 뒤쪽으로 흘러가면서 아주 침착하게 어, 김경민 골키퍼가 각을 재고 나왔습니다만은 서두르지 않고, 자, 그 전에 어, 헤더 어, 스치는 볼이 있었네요. 자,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수비가 걷어내질 못했어요.
네. 자, 정확하게 반대 어, 모서리를 보고서 아주 침착한 아, 팀의 역전골을 성공시키고 있는 일리안 선수입니다.
네. 자, 경기 분위기가 후반 초반에 완전히 바뀌네요. 광주가 두 골을 허용했던 경기 몇 게임이 있었군요.
네.
김포, 부천 두 번 있었고요.
안양과의, 네, 사월 십팔 일 안양과, 최근에는 사월 십팔 일 안양과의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한, 네, 그렇죠.
네. 비길 때, 그러니까 열네 경기 가운데 세 경기가 두 골을 내줬던 경기가 있었네요.
네, 좀처럼 음, 두 골 이상을 허용하지 않았던 광주로서는 뭐 후반전 이른 시간에 지금 이 대 일 허용을 했습니다.
네. 역시 좋은 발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두 팀의 격돌이 일 대 영일 대, 일 대 일일 대, 이 대 일일 대 또 다릅니다.
자,
광주 몰고 들어갑니다.
자, 하승운 오른쪽에 헤이스
하승운입니다. 하승운 비어 있습니다. 헤이스 슛! 골!
골!
헤이스의 동점골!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정효 감독의 선수 조기에 빠르게 바꿔준 이 작전이 정말 들어맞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헤이스 시즌 육 호 골을 터뜨렸습니다.
자, 지금은 헤이스 선수의 마무리 슈팅 뭐 물론 좋았습니다. 동점골 좋았고, 그 전에 하승운 선수 왼쪽 측면에서 돌파, 그리고 헤이스 선수에게 연결하는 과정까지가 지금 보세요. 지금 왼쪽에서 하승운 선수가 아주 적절하게 헤이스 선수 잘 연결해줬고, 헤이스 선수 수비 한 명 제치고 난 이후에 왼발 슈팅.
네,
아우, 팀의 두 번째 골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 경기 정말 창과 창의 격돌 맞네요. 난타전입니다.
음,
오늘 원더골들이 많이 나오는군요.
그렇습니다. 자, 이민기 선수의 수비 방어가 있었습니다만은 헤이스 선수, 어우, 자, 지금은 광주가요, 아, 선수 교체를 통해서 마이키 선수가 오른쪽 윙 포워드, 왼쪽에 하승운 선수, 그리고 저 이제 중앙에 헤이스 선수를 이렇게 변화를 줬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하승운 선수의 돌파 이루어졌고요.
네,
헤이스 선수의 마무리골, 아, 정말 어, 선수 교체 그리고 포지션의 변화.
네.
부산이 밀어냈고요. 김포의 공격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유리시스 쪽에 계속 터치가 이루어지니까 수비가 많이 몰리고 있어요.
네.
어, 턴 좋고요.
돌아서면 최재훈이고요.
최재훈.
최재훈 오른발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아, 네.
다시 밀면서 들어 터치 그리고 다가갑니다.
오, 자, 이거는 네, 파울이죠. 자, 김수범 선수의 아주 멋진 개인기로 아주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만들어냅니다.
네. 예.
상황인데
네. 김포의 프리킥 넘어가고요.
또 들어갔어요.
헤더 골!
들어갔어요.
김포 선제골이 터집니다.
자, 양준아 선수의 헤더. 김종석 크로스 좋았습니다만, 자, 양준아 선수가 아주 침착하게 정확한 헤딩 슈팅으로 선제골을 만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팽팽했던 승부 후반전 육십 분에 갈렸습니다. 양준아의 선제골 스코어 일 대 영으로 홈팀 김포가 먼저 앞서갑니다.
네. 자, 지금 김종석 선수의 크로스도 정말 훌륭했습니다만, 자, 그 전에 김수범 선수가 프리킥을 만들어내는 과정도 아주 좋았고요.
네.
자, 하지만 브이아르 일단 가동이 됩니다.
네. 자, 바로 앞에서 잘라서 머리를 갖다 대봤었던 양준아 궤적 기가 막혔고요.
네.
자, 반대편 골망을 그대로 갈라놓았습니다. 아, 양준아 선수가 드디어 터졌네요.
네.
시즌 일 호입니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